어, 볼터치가 더 해도 될 것 같아.
맞아요. 훨씬 세네.
짜잔. 촬영 갔다 왔는데 선물 받았어요. 닥터지 클리닝 젤, 에센스, 크림, 비타민, 선크림, 아이크림 이렇게 받았어요. <laughs> 비 맞았다고 머리가 꼬불꼬불거려. 비 맞으면 저처럼 되시는 분. 다 했어?
아, 서, 서, 서지우하고 이거 하느냐고 시간 다 보냈네.
예약? 시간 금방 갔지?
응.
자, 왕가탕후루에서 파인애플, 블랙 사파이어, 귤 이렇게 샀지요. 먹어봐.
나오는데?
<laughs> 나오면 안 돼. 먹어봐. 이건 귤이고 엄마랑 나랑 두 개씩 빼먹었어. 이거는 포도야. 블랙 사파이어.
안 먹어.
아니 맛있어. 이거는 파인애플. 에이, 다 녹았어 파인애플. 먹어봐. 귤 맛있어. 이거 아예 떼, 이거 떼어.
안, 맞, 안 맞았으면 진짜.
엄마도 마, 안 맞았, 맞았으면 죽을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다. 귤, 아! 두 개야.
어.
두 개나 먹었어. 블랙 사파이어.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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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laughs> 맛있지?
음. 아닌데?
음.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이게 귀엽지?
음. 뭐 튀긴 거야?
아, 아니 이건 설탕.
물엿이지?
설탕 녹인 거. 음. 어, 이 싫어.
응. 너 얼굴 나와.
괜찮아. 맛있지?
음.
그건 포도다? 이게 포도다?
맛있다. 음.
어, 너무 달아.
맛있어. 맞아.
우리 조만간.
담배 피워가지고. 네 시.
아유.
그러면 우리가 음, 세 시 반에 출발.
아니, 세, 두 시 반에 출발해.
음. 너무 빨라.
차 밀릴 수 있잖아.
안 밀려.
파인애플. 어.
지금 종아리 반 정도까지, 사람의 종아리 반 정도까지는 물이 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셨길 바랍니다.
너무 차가워요.
자, 이번엔 다시 강원도로 가보겠습니다. 강원도 가장 많은 비가 왔죠. 네, 지금 도로 곳곳이 도로 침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오후 두 시쯤에 들어온 제보 영상입니다.
응? 이거 맞아?
속초시 조양동의 한 도로고요. 보시면 차량이 물살을 가르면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물보라를 내면서 달리는데 바퀴가 절반 이상 물에 잠긴 상태입니다. 아예 인도 쪽으로도 물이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바람도 굉장히 강하게 부는 것 같습니다. 옆에 세워진 입간판도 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 이곳은 경남의 창원입니다.
음.
창원도 시내 곳곳에 도로와 지하도로와 차도가 침수로 통제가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귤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오전 아홉 시 창원 성산구 상황인데요.
파인애플은 과일도 단데
육십 대 여성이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져서 동주에 휩쓸려가고 있는 아주 위험한 영상입니다.
그리고 설탕 맛도 달아서 그리고
굉장히 급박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떠밀려서 가다 보면 맨홀이나 하수구 등에 또 빠질 수 있는 위험 상황입니다.
과즙이 많아서 그런지 금방 녹는데?
다행히 경찰이 구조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당시에 다행히 또 차량 통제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물살이 약해진 탓으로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자, 다음 영상, 이곳은 부산입니다. 오전 아홉 시 부산 화명동의 아파트.
어, 특히 앞서 이제 속초 상황을 보면 그 두 시 상황이었는데도 지금 굉장히 그 도로가 침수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그런데 지금, 어, 영동 지역 같은 경우는 최대 육백 밀리미터까지 비가 올 수 있다 이렇게 기상청이 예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어, 오늘 밤 사이에도 계속해서, 어, 속초, 강릉 이쪽 영동 지역에 많은 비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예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귤이 제일 맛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태풍의 그 어떤 그
어, 도로가 침수됐을 때의 이동 어떻게 해야 할지 이 부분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화면에도 이렇게 모임 이제 승용차 이렇게 진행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예. 어, 우리가 이제 안전수칙에서 차량 바퀴의 삼분의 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저 정도가 삼분의 이면 중심축을 넘어가는 정도인데 예.
이게 이렇게 밀어 먹는 거였다면서요?
지금 저렇게 이동을 하다가 삼분의 이 이상이 되면요.
안 밀리는데?
예. 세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안 밀리는데요, 여러분.
일단은 어, 하부의 전자장치가 죽기 시작하니까 방조가 안전하지 않아서 시동이 꺼질 수가 있습니다.
오, 밀린다. 저는 이거 밀어 먹는 건지 모르고 왜 있나, 설탕 떨어지는 거 방지용인가 생각했어요.
예. 그리고 낮은 배기구로 물이 들어가면 예. 아까 말씀드린 물의 힘을 엔진이 밀어내지 못하니까 역시 시동이 꺼질 수 있습니다. 예. 또 거기다가 이번에 오송 사고에서 제, 증언 제보에서 볼 수 있듯이 예. 불과 삼 분 만에 버스가 떠올랐잖아요. 예.
큰 철판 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떠오를 수가 있어요.
응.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상태에서는 저렇게 수위가 높아지는 상태는 도로의 배수가 완전히 지금 마비됐다는 징후입니다. 그래서 가시려면 목적지로 가는 게 아니고요.
예.
이동할 수 있을 때는 가까운 높은 곳으로 대피장소로 이동하셔야죠.
원래 가던 길로 가면 안 되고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게 좋다.
네. 당장 그래야 되고요.
있어야 되는데 왜 없어? 그냥 이슈가 안 되네.
왕천 바다. 어이?
이거 산 거야?
아니, 그때 받은 거.
어디서 줘?
내시 컵. 어, 여, 남자 게 뭐야?
없어.
아니야, 목 좀 긴 게 남자 거야. 아닌가?
그거다 그거.
아, 이거 남자 거다 그럼.
그거 제가 좀 길다.
아닌데 다 똑같은데?
아, 이거 여자 건데?
다 여자 거라니까?
아, 그러네.
남자 거 없어. 다 아빠 강제로 신기려고 했던 거.
다시 해봐.
구옥 주희.
글 써줘. 그냥 그걸 빨리 읽을게.
아니.
엄마가 메모에 써봐.
굳이?
어, 굳이. 빨리.
아니, 왜, 왜, 왜 알려줘도 몰라. 아니, 그리고 아빠가 이미 했잖아.
주악 구옥 주희.
좋아, 구이주의. 똑바로 하라고.
왜 몰라?
그게 웃긴 거야?
어, 아니 지금 안 웃겨. 아빠가 계속 하고 있는데.
주아.
구옥.
구옥.
주희.
주희.
어?
구악주.
구. 악.
구.
근데 그거 뭐가 하나도 안 재밌는데.
주.
아, 모르니까 안
주.
악.
주. 주악?
어.
응. 주악.
구옥.
구옥.
주희.
아, 잠깐만. 아니, 주, 악.
구.
그걸 빨리 발음해봐.
주악, 구옥, 주의.
더 빨리.
주옥, 구이. 주악, 구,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뭔 내용이야, 근데?
아니, 빨리 발음해봐. 더 빨리 해봐.
주악, 구옥, 주의. 그 뭔 내용인데? 뭔 내용이야?
아니야. 빨리, 아빠 빨리 해봐.
주악, 구옥, 주의.
더 빨리.
주악, 구옥, 주의. 주악, 주옥, 구이. 주악, 주옥, 구이.
아빠도 빨리 해봐.
주악, 주옥.
아, 빨리 해봐.
자기 알아?
아니, 빨리 해봐, 빨리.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익, 주의.
주악.
갔다 와. 어, 내가 줄게. 안녕하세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너무 세. 어, 어차피 내가 지금 이거 계산했으니까. 어디 코스트코도 있잖아.
응.
한, 한, 한 오십만 원 들어. 응. 너도 내일 갈 거지? 코스트코?
응.
너도 많이 사.
<laughs> 왜 저래?
아, 옥탄만 해도?
저희는 골프 치러 왔어요.
응.
탐부팅.
그러니까.
그냥 받기만 해.
안 해도 돼, 나는.
안 해도 돼?
응.
그 뭐가 장사가 안 되나.
왜?
자, 가봅시다. 오, 하이네켄. 왜? 잠자리.
오 번 홀.
벌레와의 전쟁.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귀에서 계속 앵앵거리고. 아! 벌레와의 전쟁. 벌레 엄청 많아요.
이거는 아마 시월 달에 올라오는 건가?
오! Good shot!
나 표정.
진짜 제발.
Good shot.
전반을 다 쳤고요. 그럼.
괜찮아, 내가 인품이 더 좋아.
전반을 다 쳤고요. 벌레와의 전쟁과 더위와 전쟁을 하고 지금은 그늘집에 와서 맥주 한 잔 할 겁니다. 맥주 할 겁니다. 할 겁니다.
잘 못 먹어.
짠.
어야.
아.
엄마 그거는 뜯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약간 이 조명 때문에 되게 펍 같다.
음.
아빠.
나 원래 밤에까지 하... 원래 서울 쪽인가 경기도 쪽인가 그럴 거야.
맞아.
응, 맛있다.
맛있을 것 같다.
어.
아니 음식이 여기 대체적으로 맛있네.
뜨거워?
어.
천천히 먹어.
대체적으로.
또 먹어.
뜨거워?
음.
김자반 이것도 맛있대. 사람들
김자반?
아니 여기 음식이 다 맛있어. 여기? 맛, 여기 다 맛집이네.
음.
아! 내 거 저장해야 되는 언니 거 저장했네. 내 거 두 개 찍었지?
나 왜 임팩할 때 자꾸 이렇게 점프를 뛰지?
아, 언니 거. 그건 언니한테 물어봐야지.
그게 골프에서 그래.
너 아저씨 스윙 연습한 얘기 보여준다고.
배치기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점프를. <laughs>
아 그건 좋아. 임팩인데?
나는 발목 꺾여.
그게 이제 임팩처럼 하는 건데 네가 임팩을 잘못해서 그래. 연습이 필요해. 연습 진짜 많이 해.
мя우. <laughs> мя우. мя우. 알지? мя우. мя우. 야. 귀여워.
어? 응. 그래, 가져.
죽어도 하나 사.
그럴게. 고마워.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코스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귀요미 플러스 귀요미.
그냥 내 절대로 해.
와인? 와인이 어딨어?
아, 와인 저 멀리 있어, 엄마. 그냥 한 바퀴 돌면 돼.
미네가 보고 싶은 거.
구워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워야 돼.
아, 우리가 구워야 돼.
근데 섞어야 돼, 여기 고춧가루 있는데.
왜 잔소리해? 알아서 먹게 돼. 이거 목살, 목살. 어? 엄마 뭐 올리는 거야? 아, 다 목살이구나. 어, 이거 목살이야. 아, 그러네. 이거 목살물도 보고 있는 거야.
아, 아.
코야 입이야.
아. 자, 나를 먹어주세요. 네.
아니, 너무 신기하다. 야, 꼬꼬댁 너무 신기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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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가 얼른.
아빠, 졸라 가벼워. 빵빵한
왕가탕은 크게 생겼네.
응, 근데 저번에 갔을 때 딸기랑 샤인머스켓은 없었거든?
에?
근데 그때 한 왜?
딸기는 원래 없어야지. 딸기는 철이 아니잖아.
냉동으로 쓸 수 있잖아.
냉동 못 쓰지. 수분이 많으니까.
아, 그래?
그래서 수분 많은 거 못 하잖아.
왕가 탕후루.
<laughs> 왕, 왕가.
왕. 약간 오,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손님이 좋아하는 거 봐.
어, 근데 귤 흘러. 오, 오, 오.
너?
나 하나 먹어줄게. 응. 샤인머스켓 먹을래? 샤인머스켓 맛있어. 응, 귤 더 맛있어. 응. 야, 우야. 이거 한 개씩 먹어. 음. 나 근데 귤 한 개도 못 먹었는데 왜?
음, 귤이 더 맛있지? 응. 음, 저 귤 한 개도 못 먹었는데 샤인머스켓 더 맛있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나 언니 귤 한 개밖에 안 먹었다고? 응. 나도 한 개밖에 안 먹었어. <laughs>